네, 안녕하세요. 싱준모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고등학교 1학년까지 마친 학생들을 대상으로 싱가포르 대학 입학 관련 주제를 다뤘는데 다들 잘 시청하셨나요? 오늘은 고등학교를 졸업한 학생이 싱가포르 대학 입학 준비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고등학교 3학년을 마치고 싱가포르 대학에 입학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루트가 있을까요? 그보다 좀 더 원천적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싱가포르 대학 유학 왜 갈까요? 자, 싱가포르는 우리나라 수도 서울만한 정말 작은 도시국가이지만 교육에 있어서만큼은 세계 1위를 자랑하는 나라인 것 다들 알고 계시죠? 거기에 시차도 한국과 1시간밖에 나지 않는 데다 비행거리도 한 6시간 정도면 되고 아시아지만 세계 여러 인종들이 섞여 사는 다국적 문화를 가진 국지적인 이점도 있어서 여러모로 싱가포르를 찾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그런데 아무리 이런 이점과 장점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공부를 잘하는 학생이면 국내 스카이 같은 명문대학으로 진학하거나 경제적 형편이 충분하고 SAT 등이 미리 준비를 해온 학생들은 주로 미국 유학, 그 중에서도 아이비리그 대학으로 진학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 미국 아이비리그는 top 한 8개 대학을 말하는데 바로 요런 대학교들을 가리킵니다. 만약 성적이 약간 그에 미치지 못하는 학생이라 하더라도 여전히 미국 내 나름 유명한 주립대학 쪽으로 희망하는 것이 맞다고 여기는데 그중 지인이나 인터넷 검색 등으로 싱가포르 로컬 대학교들이 그보다 높거나 아이비리그 대학들 못지 않다라는 정보를 접하고는 뒤늦게 싱가포르 유학을 알아보는 학생들이 상당수 발생합니다. 자, 그럼 싱가포르 로컬 대학교는 어떤 대학교들이 있을까요? 자, 싱가포르는 NUS, NTU, SMU, SUTD, SIT, SU, SS 이렇게 총 6개가 있고, 이 6개의 대학교들은 미국의 아이비리그 학교들과 입학 기준이나 수준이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결코 만만히 들어갈 수 있는 학교들은 아닙니다. 간혹 일부 학부모님과 학생들 중에 아무래도 싱가포르가 아시아에다가 특히 동남아 쪽이다 보니 싱가포르 로컬 대학교를 높여봐야 미국이 어중간한 주립대 수준 정도겠지 라고 저평가하셨다가 입학 조건이나 세계 대학 랭킹 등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 나면 깜짝 놀라고는 합니다. 싱가포르 로컬 대학교 기본적인 입학 조건을 살펴보면 매우 우수한 고교 내신, 공인 영어 점수, 토플이나 IELTS, 그리고 SAT, 그 다음에 에세이, 그 다음에 수상 경력, 대내외 활동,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터뷰 등이 필요합니다. 자, 성적에 대한 커트라인이 구체적으로 발표되어 있는 것은 아니고요. 외국인 지원자 중 가장 우수한 학생들 순으로 선발한답니다. 그리고 싱가포르 로컬 대학교는 약 80% 이상을 시민권자와 영주권자로 우선 선발을 한 뒤 나머지 한 15%에서 20% 정도를 외국인 학생들로 채우게 되다 보니 아무래도 경쟁률이 매우 높은 편입니다. 자, 전 세계에서 우수한 학생들이 지원을 하기 때문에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모든 학생들이 완벽에 가까워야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간혹 특정 해에 따라 전공에 따라 눈치 작전에 따라 일부 학과가 미달 현상을 보이는 경우도 있는데요. 부족한 성적으로도 간혹 입학을 하곤 한답니다. 자, 인기 있는 학과는 언제나 경쟁이 치열하겠죠. 자, 결론은 학생이 미국 아이비리그 수준이면 싱가포르 로컬 대학교를 노려볼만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싱가포르 이렇게 사립대학으로 분리되는 해외 명문대학 쪽을 대체 방안으로 고려하면 된다는 점입니다.
자, 싱가포르 대학교는 이렇게 로컬 대학교와 이렇게 사립대학교로 나눠지는데요. 자국민들도 로컬 대학교에 떨어지면 대부분 이렇게 사립대학 쪽으로 입학을 한답니다. 사립대학이라고 해서 수준이 떨어지거나 공부 퀄리티가 낮거나 하지 않고 영국, 호주, 미국, 아일랜드, 뉴질랜드 등의 대학을 해당 국가로 직접 가지 않더라도 분교의 개념이 아닌 동일한 학위를 싱가포르에서 획득하게 된다는 개념입니다. 자, 세계 대학 랭킹 1에서 3% 안에 들어가는 학교들이 대부분이고요. 대표적으로 인기 있는 대학교 샘플을 몇 개 소개해드리자면 바로 이러한 대학교들입니다. 자, 과연 우리가 영국이나 호주 등으로 유학을 가서 이렇게 랭킹 좋은 대학에 쉽게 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졸업은 할 수 있을까요? 자, 이쯤 되면 눈치 빠른 분들은 이렇게 전화기를 들고 지금 저희 싱준모에 전화를 하려고 할 것입니다. 자, 아무튼 공부에 다소 어려움을 느끼는 학생들도 본인의 수준에 맞는 명문대학을 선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싱가포르 대학 유학은 공부를 잘하든 누구나 입학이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눈에 띄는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특목고나 자사고 등 내신이 불리한 학생이나 학업 성취력 자체가 높지 않은 학생들도 싱가포르 사립대학으로 명문대학 입학 기회를 얻고 세계 글로벌 다국적 기업으로의 취업에도 성공하여 말 그대로 인생 역전에 성공한 학생들이 정말 많습니다. 물론 싱가포르 사립대학이라고 하더라도 누구에게나 입학의 기회는 주지만 졸업과 성공은 보장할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대학 입학을 했으니 이제는 쉬자, 놀자, 그런 마인드로 접근하지 않고 대학인 만큼 더욱 공부에 매진하는 학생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싱가포르가 인종차별 없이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기회를 잡아 높은 취업률, 만족스러운 근무 환경, 세계적인 치안 부분에서의 최고의 나라가 된 듯 합니다.
싱가포르 사립대학 입학은 학교에 따라 SAT, 고교 내신 등이 없거나 높지 않아도 입학할 수 있는 학교들이 많이 있고, 공인영어 점수도 토플 70점 정도 또는 IELTS 점수 5.5 정도만 되어도 지원이 가능하답니다. 물론 일부 사립대학 중에서도 고교 내신을 평균 70% 이상까지 요구하는 대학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학교로 지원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고교 내신에 신경을 써 주셔야 합니다. 자, 주로 고교 내신을 70% 이상을 요구하는 대학교로는 대표적으로 SIM과 JCU 있고, 그 다음에 55% 이상을 요구하는 PSB, 그 밖의 대학들은 이제 고교 내신 5에서 6등급 이상만 되면 입학과 수업 따라가는데 큰 무리가 없습니다. 자, 또한 최근 들어 한국인 유학생 수요를 늘리기 위해 한국 수능 점수도 지원이 가능한 대학이 생겼는데요. 수능 등급이 한 4등급 정도면 싱가포르 사립대학 중 가장 수준이 높은 SIM 대학에 입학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간혹 학생들 중 싱가포르 사립대학은 도대체 뭐예요? 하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싱가포르 사립대학 구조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저희 싱준모 홈페이지를 들어오셔서 여기 보시면 이제 사립대학, 대학원, 여기 메뉴를 클릭해 주시면 바로 이렇게 리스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표로 정리를 해 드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교육기관, 그리고 학위수요 대학교, 그 다음에 학과 소개, 이렇게 세 개 단계로 섹션을 나눠 놨습니다. 자, 이렇게 교육기관 안에 이제 영국이나 호주의 유명 대학교들이 이렇게 파트너십으로 이렇게 해서 제휴해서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는 영국이나 호주에서 하는 건 아니고요. 싱가포르 이런 교육기관 안에 프로그램이 들어와서 이 학교에서 공부를 가르치는 겁니다. 그리고 졸업 후에는 이제 본교와 동일한 학위를 받게 됩니다. 자, 그리고 싱가포르에는 이제 대부분 이제 들어와 있는 이제 전공들은 이제 비즈니스 쪽이나 아니면 IT, 뭐 아니면 이제 디자인 계통 이런 쪽이 대부분이 전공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배울 수 있는 전공들 제가 이렇게 다 표시를 해놨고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이제 SIM이라는 학교 이렇게 보시면 요게 이제 캠퍼스입니다. 요런 캠퍼스 안에 아까 보셨듯이 뭐 영국, 호주의 명문대학교들이 이제 이 안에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겁니다. 자, 똑같이 여기 보시면 이제 PSB라는 학교도 있고요. 자, 제휴에서 들어간 학교들이 이제 똑같은 프로그램을, 자, 이런 식으로 싱가포르에는 많은 교육기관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뭐 카플란, PSB, 제임스쿡대학교, ERC, 뭐 MDIS, 커틴, 뭐 LSBF, TMC, 샤텍. 샤텍은 이제 요리 이쪽으로 제일 유명한 대학이고요. 그 다음에 IT, 학교 인포매틱스, 오스턴, 뭐 호텔학교, 래플즈, 라파, 라사, 요 세 개 대학은 이제 디자인으로 유명한 3대 디자인 대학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어떤 학교는 이제 대학교가 뭐 한 개 들어간 데도 있고, 어떤 학교는 뭐 4개, 어떤 학교는 뭐 2개, 이런 식으로 대학교가 기관마다 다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전공도 이렇게 어떤 학교는 상당히 많은 학교가 있고요. 어떤 학교는 이제 뭐 한 중간 정도, 그리고 뭐 전문으로 배우는 학교들은 이렇게 요리 쪽이나 이렇게 이제 전공이 이렇게 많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석사에서는 이제 전공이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대부분은 뭐 비즈니스 쪽이나 IT 이런 쪽 거의 한 두 가지 정도가 메인인 것 같습니다. 네, 싱가포르는 나라가 작기 때문에 이러한 대학교 각각의 캠퍼스를 개설할 수는 없고요. 그래서 이런 교육기관하고 파트너십을 맺어서 여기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졸업 후에는 동일한 학위를 주게 됩니다. 졸업할 때 한번 참가해 보시면 알겠지만은 졸업식 때는 이제 각각의 대학교 총장들이 직접 오셔서 이제 졸업장을 직접 수여를 한답니다. 또 간혹 어떤 학생들은 이제 뭐 싱가포르 분교 같은 느낌 때문에 싫어서 1학년이나 2학년을 마치고 이제 제휴되어 있는 이런 파트너 대학교 본국으로 가서 공부하고 거기서 졸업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본인이 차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싱가포르에서 공부를 하게 되면 어떠한 장점이 있냐면, 일단 이제 본국에 비해서 학위 기간이 좀 짧습니다. 보통 한 2년에서 3년이면 이제 마치게 되고요. 이제 총 졸업까지의 학비는 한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 정도 들어가고요. 석사 같은 경우는 대략 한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정도로 매우 저렴하답니다. 자, <clears throat> 이렇게 많은 이제 교육기관이 있지만 약간의 이제 수준들은 조금씩 차이가 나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은 조금 이제 좋은 학교로 가시면 될 것 같고, 공부를 좀 못하는 학생들은 이제 졸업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수준에 맞는 그런 이제 학교들도 저희가 이제 추천을 해드립니다. 네, 그 싱가포르 사립대학교에 대해서 자세한 정보를 보고 싶다면 각각의 이렇게 교육기관 로고를 이렇게 클릭하시면 이 학교는 이제 어떤 학교인지 이렇게 설명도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캠퍼스 이제 온라인으로 직접 체험할 수 있게끔 제가 직접 유튜브 영상도 찍어서 자세하게 이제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공인 영어 점수가 없을 경우 이제 조건부 입학으로 들어갈 때 영어 코스는 이제 어떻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기간, 비용, 개강일, 그리고 이제 파운데이션, 그 다음에 디플로마 1학년 과정, degree, 석사 과정, 뭐 이렇게 이제 상세한 정보를 올려놔 드렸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PSB다 그러면 이제 제휴되어 있는 대학교, 기간하고 개강일, 그 다음에 총 비용, 뭐 이렇게 이제 상세하게 볼 수가 있게끔 이렇게 정리되어 있어서 뭐 복잡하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입학 조건도 이렇게 상세하게 정리를 해서 이렇게 홈페이지에 올려놨습니다. 네, 요 학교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다른 학교도 보시겠다 하신 분들은 뭐 하나 더 보신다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카플란이다 그러면, 자, 똑같이 이렇게 정리를 제가 해놨습니다. 뭐 카플란에는 뭐 이렇게 아일랜드 국립대학교, 머독대학교, 뭐 로얄호이, 포츠머스, 뭐 엑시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요. 이제 위치부터 캠퍼스 사진 정보, 그 다음에 뭐 이제 입학 조건 이렇게 다 올려놔 있고요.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보기 쉽게 정리가 돼 있어서 이해하기 좀 쉬울 거예요. 네, 유학원에 오실 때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오시는 것보다는 그래도 기본적인 정보들을 어느 정도 알고 오시면 저희가 상담할 때 부족한 부분만 이렇게 콕콕 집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고요. 본인 또한 이해가 되기 때문에 그만큼 상담 시간도 줄어들게 됩니다. 저희 홈페이지 이렇게 보시면 이제 각각의 교육기관 안에 이제 파트너 대학교 그리고 전공 그리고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제 학교 캠퍼스 정보부터 그리고 이제 입학 조건에 대해서 이렇게 상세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총 유학 비용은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이제 코스별로 저희가 이제 계속 업데이트를 해드리기 때문에 이해하기 쉽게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다른 것도 보시면 이제 숙소 정보부터 저희가 이렇게 다 이제 나눠놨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고 오시는 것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알고 오시면 정말 저희가 상담할 때 도움이 된답니다. 네, 이렇게 싱가포르 사립대학에 대해서 이제 좀 이해가 되셨는지요? 복잡하지 않게 아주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래도 이해가 안 가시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싱가포르 사립대학 선택해야 하는 이유, 장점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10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학비가 본국 대비 50에서 70% 이상 절감 효과. 자, 싱가포르는 본국에 비해서 학사 기간도 짧아서 생활비도 많이 아낄 수 있고, 또한 학비가 국내 대학 학비와 비슷하거나 조금 더 저렴하기 때문에 유학에 대한 거부감이 적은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인종차별 없이 다양한 국가의 학생들과 평생 인맥 쌓기. 자, 싱가포르는 한민족이 아닌 다민족 국가이며 유학 또한 다양한 국가의 학생들이 오기 때문에 졸업 후에도 계속적인 네트워크가 형성이 된답니다.
자, 세 번째, 학사 졸업까지 2년에서 3년, 대학원은 1년에서 1년 반 소요. 자, 한국은 대학 기간이 4년 걸리지만 싱가포르는 장기 방학이 없기 때문에 학사는 거의 2년 반 안에 거의 끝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석사는 평균 한 1년 정도 소요된답니다. 자, 빠른 졸업을 희망하시는 분들한테는 엄청난 이점이 있겠죠. 자, 네 번째, 토플 IELTS 점수 없이 조건부 입학 가능. 공인영어 점수가 없어도 대학 부설 어학당이 있어서 우선 적응도 할 겸 어학연수부터 하고 대학 입학을 할 수도 있고요. 아무래도 한국인 학생들은 리스닝하고 speaking이 부족하기에 조건부 입학으로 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섯 번째, 수능 점수, SAT 점수가 없어도 고교 내신이 낮아도 입학 가능. 사립대학은 주로 외국인 전형이다 보니 입학 조건을 그렇게 까다롭게 하지는 않습니다. 자, 영어만 되면 쉽게 입학이 가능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졸업이 쉽다란 뜻은 아닙니다. 자, 입학의 기회는 누구에게나 주지만 들어가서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하지 않으면 졸업 보장이 없다라는 것이죠. 아무튼 좋은 점수로 졸업을 해야 또 현지 취업까지 할 수 있답니다. 자, 여섯 번째, 영어, 중국어 두 개 언어 동시 습득 가능 국가. 자, 앞으로 영어와 중국어 두 개 언어를 구사하는 사람이 대접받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합니다. 물론 두 개 언어 배우는 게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중국어까지 배우려고 오는 학생들도 제법 많이 있답니다. 그만큼 싱가포르는 중국어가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런 학생들은 대부분 문제없이 취업을 잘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자, 일곱 번째, 졸업 후 취업까지 가능한 국가. 자, 국내에서 공부를 중간 정도 한 학생들도 싱가포르 사립대학 졸업 후 정말 많은 학생들이 싱가포르 내 다국적 기업으로 취업을 하고 있답니다. 대부분 하는 말이 국내 대기업 들어가는 것보다는 훨씬 쉽고 또한 근무 환경이 매우 좋다고 하네요. 자, 여덟 번째, 자, 고1 이상 누구든지 파운데이션 프로그램을 통하여 대학 입학 가능. 자, 국내 고등학교에 입학을 했는데 교육 환경이 안 맞아서 유학을 고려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싱가포르는 10학년만 마치면 사립대학 과정에 있는 파운데이션을 한 6개월 정도 마치면 대학 1학년으로 입학도 가능합니다. 자, 특히 빨리 졸업 후 취업해서 경력을 쌓으려고 하는 분들에게는 이 과정이 상당히 메리트 있는데요. 싱가포르는 아무리 좋은 대학을 나왔어도 우선은 경력을 더 우대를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직급도 빨리 올라가고 봉급도 더 많이 받더라고요. 자, 아홉 번째, 개강일이 자주 있어 유학 시기 본인 마음대로 결정 가능. 자, 사립대학 1학년 때는 1년에 개강일이 3번에서 한 6번 정도 하기 때문에 유학 결정만 하신다면 한 달 안에 바로 유학을 떠날 수 있답니다. 그만큼 싱가포르는 쓸데없는 공백을 만들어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10번째. 자, 본인 희망시 본교 편입 가능. 자, 싱가포르 사립대학에 입학을 했는데 간혹 본인은 영국이나 호주, 뉴질랜드, 미국 그런 나라에서 공부하고 졸업까지 하고 싶어하는 학생들도 있는데요. 어떤 학교는 본국으로 편입하기 매우 쉬운 학교도 있고 또 랭킹이 높은 학교는 편입 시 정말 좋은 성적을 받아야만 편입이 가능한 학교도 있고, 또는 교환학생으로 갔다가 편입까지 쉽게 되는 학교도 있습니다. 자, 아무튼 공부하다가 싱가포르가 싫은 학생들은 저기 이제 본국으로 편입하는 방법도 있으니 이 점 참고 바랍니다. 네, 이렇게 싱가포르 사립대학에 가야 하는 이유 10가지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싱가포르 대학이 꼭 장점만 있는 건 아니고요. 오늘은 장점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한 것 같네요. 다음에 시간이 된다면 싱가포르 유학 가지 말아야 하는 이유, 단점에 대해서도 올려보겠습니다. 누구나 싱가포르 유학에 맞는 건 아니기 때문이죠. 아무튼 오늘 싱가포르 유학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